역발상 스피치입니다. 역발상은 기존의 사고를 뒤집는 것을 말합니다. 역발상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없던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고, 또 하나는 기존에 있던 것을 고치거나 바꾸어서 새롭게 하는 겁니다. 이러한 역발상의 방해자가 있으니 바로 관행과 타성입니다. 근육을 키우려면 육체적 훈련을 해야 하는 것처럼 생각도 정신적 훈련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동물원은 적자에 허덕입니다. 동물들의 습성이 전부 달라서 각각에 맞는 생활 환경을 조성해 주어야 하기 때문이죠. 거대한 열대 초원이 있는 탄자니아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동물원의 한 직원이 이 문제를 해결할 방안을 생각해냈습니다. 동물원을 찾는 관광객들과 동물들의 역할을 서로 바꿔보면 어떨까? 철장 속의 동물들이 밖으로 나오고 관광객들이 차 안에서 동물 구경을 한다면 더 재미있지 않을까? 그의 건의는 수용되었습니다. 곧장 실행에 옮겨졌습니다. 탄자니아 동물원의 이름은 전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을 끌어들이면서 엄청난 수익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역발상 스피치는 다 그래를 뒤집어 보는 것입니다. 기발한 상상, 틈새 논리를 개발할 수 있는 재미있고 다양한 주제를 제시해 놓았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그 사례를 보시고 직접 실습해 보시기 바랍니다.